네, 이 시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회복되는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오후에도 졸지 말고 승리합시다. 시작! 이 시간 밥 먹고 나른해지기 좋은 시간입니다. 이 졸음과 싸워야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너무 은혜롭기 때문에 이 졸음을 이기고 우리가 은혜를 쟁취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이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은 어, 여러분 잘 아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어, 우리 여기 계시는 어, 연세가 많으신 또 신앙의 경륜이 오래되신 많은 성도님들은 이 말씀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앞에 나와서 설명해봐라 이러면 줄줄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익숙한 본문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 십이 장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이 장면을 우리가 성경 전체의 흐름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좀 살펴본다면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더 풍성하구나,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십이 장을 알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부터 어떤 얘기를 하고 계셨는지를 우리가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으로 자랐습니다. 저희 아버지가요, 지금도 전남 여수에서 목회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제 교회에서 여러 예배들을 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 아브라함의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브라함이 대단한 사람인 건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어, 그분의 부르심 안에서 또 많은 복을 약속받고 그것에 순종하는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었는데, 이 사천 년 전에 살던 사람, 나와는 인종도 다르고 한 번도 마주친 적이 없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을 사는 나와 무슨 그런 깊은 관련이 있을까? 이런 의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점점 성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게 되면서요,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지금 나에게 직접적으로 연결되는구나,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오늘 이 성경 전체의 내용들을 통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 장부터 어떤 얘기가 나와 있는지를 간단하게 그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이것은요, 단순히 우리가 사는 지구와 우주를 만드셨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존재하려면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혹시 뭔지 아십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 사회 시간에 배워요. 세 가지가 뭐냐면 국민, 주권, 영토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도요, 이 세 가지가 다 있습니다. 국민은 누구죠? 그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입니다. 그 나라의 주권, 왕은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살아갈 공간, 여기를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지구와 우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등장하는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거기 아담과 하와를 살게 하신 것은요, 하나님이 기쁘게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행복을 선물해 주고 싶으신 하나님 나라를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보면요, 아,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는 정말 아름답고 행복하고 복된 나라구나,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을 보면요, 이 땅이 얼마나 풍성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봤더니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께서 명하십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어라. 임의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죠? 마음대로 먹어라. 이거 영어로 하면요, 랜덤이란 뜻입니다. 랜덤. 그래서 너 그냥 원하는 거 거기 있는 거 다 따먹어도 된다. 아침에는 몸에 좋은 금사과, 점심에는 배, 저녁엔 포도 먹고 야식으로 망고를 먹어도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풍성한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풍요로움 가운데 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원래 우리에게 주셨던 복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요, 하나님은 그 땅에, 풍요로운 땅에 살아갈 그의 백성인 아담과 하와를 만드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요, 그냥 만드신 게 아니에요. 삼위 하나님이 모여서 우리를 만드시는 회의를 진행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시죠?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다른 피조물과 같이 그냥 말씀으로만 창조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회의를 거쳐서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존재로 만드신 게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이렇게 귀한 존재로 창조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나라의 왕은요, 하나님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십니다. 일 장 이십팔 절을 봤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왕으로서 갖고 계신 모든 권위와 그 풍성함과 그 즐거움과 그 안식을요, 이 백성들에게 선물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에게 얼마나 큰 권위를 부여해 주시는지 여기 보면요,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왕은 누구시죠? 하나님이시죠. 그러면 하나님이 다스리셔야 돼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권위를요, 아담과 하와에게 부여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지구에 사는 모든 생물을 누가 다스려요? 아담과 하와가 다스렸다는 거예요. 마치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를요, 하나님의 왕자 공주처럼 생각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살게 된다는 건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안식을 받으며 그 풍성한 즐거운 세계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셨던 그 나라, 그리고 우리가 장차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들어갈 그 나라가요, 바로 이 복된 하나님 나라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였죠? 여러분, 여기에 왕은 하나님이세요. 아담과 하와는 백성입니다. 백성에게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는요, 왕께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만이 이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요, 이 모든 선물을 주시면서 가장 작은 명령, 가장 작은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잘 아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지 말아라. 이 명령이요, 지키기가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어려웠어요 하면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지금 죄인이니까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죠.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죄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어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받은 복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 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지 않는 건요, 굉장히 굉장히 쉬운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어겼어요. 그걸 어겼어요. 그러니까 이 아담과 하와는 에이, 과일 하나 따먹었다고 그렇게 화를 내시나? 하나님 너무하시네? 그런 게 아니에요.
가장 쉬운 명령도 지키지 않는 왕이신 하나님께 반역하는요, 반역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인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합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모든 복을요, 빼앗기고 그 복을 상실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이제 버려졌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에서 탈락했고 다시는 그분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나요? 원래는 그래야 되죠. 그런데 자비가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요, 이런 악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약에 있는 그 긴 역사들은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범죄하고 떠나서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살아갈 수 없는 악한 존재가 되었는데, 이런 우리를요, 다시 부르시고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 나라 백성 삼겠다 하시는 그 약속이 펼쳐지는 게요, 구약 성경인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왜 중요하냐면요, 그 과정 중에 처음으로 부르심 받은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에 그 범죄함, 그 형벌, 그 사망의 죄들은요, 아담 이후의 인류에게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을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으면 어떻게 된다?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저주가요, 아담과 하와에게서만 끝난 게 아닙니다. 이후에 창세기 오 장부터 보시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아담의 족보가 나오죠. 아담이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아들을 낳고 낳는데요, 뒤에 다 어떻게 끝나는지 아십니까? 몇 살까지 살고 죽었더라. 몇 살까지 살고 죽었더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담만이 죄를 지어 하나님께 벌받은 자가 된 것이 아니라 아담의 후손인 우리 모두는요, 결국은 그 죄와 사망 가운데 벗어날 수 없는 저주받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창세기 십일 장을 보면요, 이 인간의 선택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범죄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엎드리고 회개하고, 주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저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엎드려야 할 텐데 인간들은요, 그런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을 보면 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벨탑 사건이 등장해요. 이렇게 얘기하죠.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으니까 우리도 하나님 필요 없다. 우리끼리 왕국을 건설해서 하나님처럼 높아지면 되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강해져서 우리의 탑을 쌓고 우리 인간의 왕국을 세우고 우리가 이름을 떨쳐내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범죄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해야 될 텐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필요 없고 나만의 왕국을 세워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게요, 이 바벨탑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바벨탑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아주 악하고 교만한 완고한 상태의 정점에 있었던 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시점이요, 바로 이 시점이. 아주 불경한 얘기긴 합니다만 제가 하나님이었으면요, 그런 인간들 그냥 밟아버려요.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악한 인간들의 교만함을 보시고도요, 그때 아브라함을 부르세요. 그래서 이 은혜의 자리, 이 회복의 자리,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다시 그들을 부르시는 이 역사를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크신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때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아브라함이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었나 보다. 그는 모든 사람이 범죄할 때 혼자 신실하고 의롭고 하나님을 사랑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런데 당시 아브라함의 상태가 어땠는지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등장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수아가 그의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다. 여러분, 갈대아 우르는요, 달의 신을 섬기는 지역이었어요. 이 유대인 전승에 따르면 데라의 직업이 우상 세공업자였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의 아들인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을까요? 아니요. 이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지도 못하고 그냥 세상의 악한 자들과 똑같이 하나님을 모른 채 범죄하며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범죄하는 자들은 어떤 삶을 겪냐면요, 우리 오전에 담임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범죄하는 자들은요, 고통 가운데 살아가요. 이 여기 보면 십일 장 후반부를 보면요, 데라의 족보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게 강조되냐면 창세기 십일 장 삼십 절을 보면요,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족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구의 아들이 누구고 누구를 낳아야 되고 이런 얘기들이 나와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적을 이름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날에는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는 것이 선택의 영역이 돼버렸죠. 그런데 이 시대는요, 아이가 없다, 특히 아들, 자기 집안에 장자가 없다는 건요, 아주 심각한 위기입니다. 자신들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됐을 때요, 자신들을 지켜줄 든든한 가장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 죄악 가운데 사는 자가 겪는 절망이고 고통의 모습인 거예요. 아브라함은 어떤 자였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우상을 섬기는 자였고 그 죄악 가운데 절망하며 자녀가 없는 고통 가운데 살아가던 자가 아브라함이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격 없고 하나님 앞에 무엇 하나 내세울 것 없던 자가요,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아서 그가 회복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들을 이해하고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요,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더 풍성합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일 절에 봤더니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내가 네게 보여줄 어디로 가라? 땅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죠. 땅이 등장해요. 이 절을 봤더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많은 백성들이 등장하죠. 삼 절을 봤더니요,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항상 함께 하시겠다. 이걸 우리가 네 글자로 뭐라고 하죠? 임마누엘의 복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은요, 그냥 그분이 나의 수호천사가 되어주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천지의 왕이신 그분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는 뭐냐면 그분이 나의 왕이자 주인이 되어주신다는 의미예요. 여러분, 여기 일, 이, 삼 절의 내용을 봤더니 일 절에는 땅을 말씀하시고 이 절에는 민족, 삼 절에는요 하나님이 왕이 되어주시겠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약속은요, 단순히 아브라함에게 너는 이제 한 민족의 조상이 될 거야, 너는 이 땅에서 복받아서 부자가 될 거야, 이런 얘기를 하시는 차원이 아니라 창세기 일 장부터 나왔던 것처럼요, 어떤 내용일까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회복시키겠다, 너에게 그 복이 주어질 것이다 라는 이 엄청난 약속을요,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은요, 단순히 그가 이스라엘의 한 민족의 조상이 된다, 거기서 끝나는 복이 아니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창세기 때부터 에덴 동산에서부터 약속하신 그 복, 에덴 동산에서 마치 실패한 것처럼 보였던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 삼으시는 복이요, 이 아브라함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누가 성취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성취하셨죠. 역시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 수준이 높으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나님이 땅, 백성, 왕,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요, 누구한테 약속하시냐면 아브라함과 그 자손이에요. 근데 이 그 자손이 누굴까요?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아, 그의 아들 이삭인가? 손자 야곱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설명을 바울이, 사도 바울 선생님이요, 갈라디아서 삼 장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러 명을 가리켜서 그 자손들 이렇게 얘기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 이렇게 얘기하셨으니 곧 누구시죠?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요, 너에게 내 나라를 회복시켜주겠다 하신 그 약속을 받아서 실제로 성취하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창세기 십이 장의 복은요, 그냥 사천 년 전에 믿음이 좋았던 한 사람, 그러니까 우리도 열심히 믿으면 아브라함처럼 복받겠지, 그런 수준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복은 시간이 흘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성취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받으신 이 복, 이 하나님 나라는요, 우리가 어떻게 받아 누리죠? 이게 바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에 등장합니다. 제가 쉬운 성경 번역본을 가져왔습니다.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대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을 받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이 받은 복을 다 받으셨어요. 다 성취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예수님께서요, 그 마음에 찾아오십니다. 그 마음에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보내셔서 예수님이 받아 누리는 복을요, 다 받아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약속받은 복은 예수님이 받으셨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그 복이 다 주어졌으니 우리는요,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입니다. 이게 지금 바울이 갈라디아서 삼 장에서 설명하고 있는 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서야 이 말씀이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을 나, 사는 나에게 직접 다가오는 거예요. 우리도 아브라함과 동일한 은혜를 경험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 어떻게 살았습니까? 마치 아브라함처럼요, 하나님을 대적하며 죄악 가운데 그것이 잘못인지도 모르고요, 그저 자기 욕심대로 죄의 죄를 쌓으며 살았던 것이 우리의 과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지 않는 분들에게 전도할 때 무엇이 가장 어려우세요? 여러분, 우리 죄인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이렇게 얘기하면 대뜸 얘기하시는 게 왜 맨날 나한테 죄인이라 그러냐고. 나는 법을 잘 지키고 잘 산다고. 난 잘못한 게 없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그런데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 기준에서 하나님을 떠나 그분께 범죄하는 게 얼마나 심각한 죄악인지를 전혀 모르는 거예요. 이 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무지함입니다. 무지함. 자신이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지, 그게 얼마나 하나님께 범죄함이 되고 하나님 앞에 형벌을 가져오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 분인지를요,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들도요, 가만히 관찰을 해보면 적당히 적당히 나쁜 짓 하면서 사세요. 그런데 가서 지적하죠. 그거 죄입니다. 하나님 보시기 잘못된 겁니다. 지적하면 뭐라 그래요? 다 이 정도는 나쁜 짓 하고 삽니다. 너무 이렇게 빡빡하게 그러지 마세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저 자기의 욕심대로 이기적으로 나만을 위해 살던 자들이었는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건짐받고 구원받아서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이자 백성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어떤 공로가 있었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내세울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새벽 예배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하루에 열 장씩 읽는다고 해도요, 우리가 매주 여러 명씩 새로운 전도자를 데려오고 아무리 교회에서 많은 공로를 세워도요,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조금도 다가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죄인인 우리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까? 바로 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신, 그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이천 년 전 십자가에서, 그 골고다 언덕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정죄받고 심판받고 형벌받을 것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 앞에 있는 모든 율법과 모든 말씀을 지키셔서요, 믿는 우리에게 그 온전한 의로움을 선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부족한 자가, 연약한 자가, 아까 우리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이번 한 주도 사는데 주님 앞에 성령의 열매를 맺지도 못하고 주님 앞에 부끄럽고 나서기도 부족한 자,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습니까? 그 은혜는요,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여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공로 안에 우리는 아무 자격이 없는 자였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구원을 받고 이 아브라함의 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창세기 십이 장의 내용은요, 단순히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가 부자가 되었고 그가 한 민족의 조상이 되었다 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창세기 일 장부터 등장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 그 복이요, 인간의 범죄함으로 상실되고 잃어버린 것처럼 보였지만 자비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은혜를 베푸셔서 이런 우리를 다시 은혜의 자리, 회복의 자리, 사랑의 자리로 불러 주셨다는 것. 그래서 그 복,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복을 온전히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안에서 그 공로를 의지하며 믿는 우리가 그 모든 복을 받아 누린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오늘도 감사하며 이번 한 주 이 하나님을 힘차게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베풀어 주신 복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자격 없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공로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크신 은혜를 입었사오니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가 이 은혜에 붙들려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 주신 크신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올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